현대로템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인사 올립니다. 제가 오늘도 목 상태가 그리 좋지 않기 때문에 텐션이 좀 떨어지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현대로템 현재 시간 27일 오전 10시 15분경 지나고 있습니다. 현재 오전장 오늘 지금 고가를 지금 34,500원을 찍고 이렇게 윗꼬리 달고 내려오는 거거든요. 자, 34,500원이 어디냐? 사실 적을 필요가 없었네요. 여기 서 있었네요, 옆에. 예. 지난번 급등했을 때 이 장대 양봉의 고가가 33,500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전 고점에 맞고 내려오는 거예요. 당연히 맞아야 할 곳에서 내려오는 겁니다. 왜냐면은 요거를 뚫기가 생각보다 쉽지 않을 거예요. 이 정도 거래량 가지고는 못 뚫습니다. 오후에 한번 5일선 딛고 돌파 시도하는 그런 흐름을 저희가 기대해 볼 수 있고요. 하지만은 뭐 저희는 단타가 아니기 때문에, 왜냐면 저희는 여기 밑에서 바닥에 잡았습니다. 여기서 사가지고 아직도 안 팔고 있는데 이게 무슨 단타입니까? 그죠? 저희는 단타가 아니에요. 혹시나 방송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뭐 단타 하실 분들은 뭐 이런 게 있다라고 공부 겸 뭐 참고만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은 왜 34,500원에서 이게 찍어 눌리고 있나? 여기서 끝까지 상투에서 잡으신 분들이 지금 이제 빠져나가시는 거예요. 본전가 가까이 오니까 약간 약수익 전환되니까 빠져나가시는 겁니다. 제가 이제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 요렇게 살짝만 빠져도 위에서 34,000원대에서 잡으신 분들은 마이너스 3%만 돼도 이게 손발이 달달 떨리십니다. 어쩔 수 없어요. 저도 다 겪어봤습니다. 네, 저도 단타할 때 그런 거 많이 겪어봤거든요. 그분들이 이제 팔고 가시는 거예요. 저는 뭐 단타가 아니니까 이제 이런 말씀 드리는 건데, 이 분들이 이제 빨리 팔고 가셔야지 저희가 갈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물량이 사실 다 이때 말입니다. 와, 현대로템 더 간다 해가지고 들어왔는데 막상 더 안 가. 그래가지고 팔고 나가, 팔고 나가, 팔고 나갈 흔적이 이 변동폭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팔고 나가신 분들이 지금 여기 이렇게 기록이 돼가지고 하나씩 거래량으로 이제 남아서 가지고 산화하신 거예요. 이 분들을 다 소화해야지 저희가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횡보 조정 과정이고요. 하지만 이제 횡보 조정은 사실 이렇게 아래로 할 수도 있어요. 아래로 할 수도 있는데 지금 이렇게 위로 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위로 하면서 지금 수렴이 되고 있단 말입니다. 이거는 왜 이러냐? 위에서는 이제 팔아 제끼는 빠져나가는 단기 자금의 흐름이 빠져나가고 있고, 아래에서는 여전히 현대로템을 매수하려고 하는 강력한 상승세가 붙으면서 이렇게 지금 수렴이 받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수렴의 끝에는 항상 변곡이 있습니다. 오늘이나 아니면은 내일쯤에 해가지고 변곡으로 한번 빵 튀어나갈 수 있는 그런 고가놀이 패턴으로 이어지는 그런 자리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이제 요즘에 방산 쪽 분위기가 좋잖아요. 현대로템도 실적 잘 나오고, 현대로템보다 이제 한 체급 큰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이제 실적이 잘 나와가지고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방산 쪽의 전반적인 테마의 분위기가 좋기 때문에 제가 지난 방송에서도 이제 테마로 엮여서 같이 가는 게 더 낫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은 지금 현대로템이나 한화로 에어로스페이스가 번갈아 가면서 오늘은 네가 대장해라, 오늘은 내가 부장할게, 다음 날에 바뀌어가지고 오늘은 내가 부장할 테니까 네가 대장해라, 이런 식으로 테마 내에서 순환매가 돌아가는 그런 아름다운 모양으로 이어질 겁니다.
최근에 이런 테마 내에서 순환이 일어났던 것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초전도체죠. 신성 델타테크가 올라갈 때도 있지만은 얘가 주춤하니까 CCS가 올라가고, CCS 주춤하니까 다시 신성 델타테크 올라가고, 어쩔 때는 뭐 덕성이가 올라가고, 이게 이제 이 테마 내에서 순환매가 나오는 그런 흐름이에요. 물론 뭐 현대로템이 뭐 초전도체 같은 근거 없는 애들이나 비교가 안 되죠. 제가 말하는 근거는 초전도체가 뻥이라는 소리가 아니라 기업 가치가 뒷받침 되냐 안 되냐 이 근거를 말하는 거예요. 기업 가치에 대한 실질적인 근거. 초전도체는 지금 단순히 기대감 때문에 오르는 거죠. 만약에 되면은 초전도체가 진짜 그 뭐냐 확률로 따졌을 때 낮은 확률이라도 어쨌든 성공하면 대박이지 않습니까? 하지만 당장에 지금 증명할 수 있는 기업 가치가 없다는 게 문제죠. 현대로템은 둘 다 가지고 있습니다. 당장에 증명할 수 있는 실물 기업 가치를 분명히 가지고 있고 기업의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도 계속 받고 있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뭐 정부의 정책적으로 뭐 방산의 업황이 전반적으로 수혜를 보는 것도 있고, 지난번에 실적이 잘 나옴으로써 앞으로 다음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받는 것도 있고, 정부에서 수은법 막히니까 바로 뚫어주고요. 어쨌든 전반적으로 지금 현대로템의 우호적인 그런 상황이 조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가도 당연히 오를 수밖에 없는 겁니다. 반대로 생각했을 때 주가가 떨어질 만한 요인은 그냥 단기 기술적인 측면에서, 여기 이제 단기 기술적인 측면에서 조정 나온 거거든요. 많이 올랐어요. 올라갔대 어중이 떠중이들이 다 붙었어. 현대로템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도 들어옵니다. 뭘 보고 올라가니까 와 급등한다 이러고 들어온 사람들이 빠져나가는 거예요. 이런 거를 이제 단기 기술적 변동이라고 하거든요. 요런 거 제외하고는 현대로템이 떨어질 이유가 없습니다. 지금 당장에. 딱 하나 변수가 있다면은 세력이죠. 지금 이 현대로템의 상승을 주도한 세력이 아직까지는 매도를 안 하고 있는데, 만약에 얘네들이 팔아 제끼기 시작한다면은 기술적 타점과 상관없이 밀립니다. 요때도 눌림이었긴 하지만은 어쨌든 눌렸다가 간단 말이에요. 팔아 제끼면은 일단 내리고 딛고 가는 거예요. 일단 팔아 제끼면 내리고 딛고 가는 거예요. 내리고 딛고 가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세력이 팔아 제끼면은 저희도 익절을 해야 돼요. 뭐 부분 익절을 제가 일단은 해드릴 건데, 뭐 3분의 1을 팔지 절반을 팔지 전량 매도를 할지는 가봐야 알아요. 시장을 가서 제가 상황을 파악해봐야 알아요. 제가 말입니다. 지금 여러분들한테 짜줄 수 있는 이 작전 계획은 거시적인 작전 계획이란 말이에요. 실제로 현장에 가봐야지. 그거는 현장 지휘관한테 맡겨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 현장에 가봐야지 아는 겁니다. 물론 그 현장 지휘관도 저지만요. <laughs> 어쨌든 저희는 지난번에 이런 데서 잡아가지고 지금 일단은 수익 잘 홀딩하고 있는데, 사실 이런 데서 잡아드릴 수도 있었어요. 하지만 이 자리가 제일 좋기 때문에 이렇게 수렴하면서 나오는 자리이기 때문에 잡아드렸고요. 다음에 그러니까 세력이 팔아 제끼면은 저희는 대응을 할 겁니다. 저희랑 같이 세력이랑 같이 팔아서 먹고 나와가지고 더 사실 분들, 더 사가지고 올렸죠? 세력이랑 같이 사가지고 같이 매도하실 분들 위에 연락처 보이시죠? 010-6541-5051입니다. 제 연락처거든요.
여기로 방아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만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뭘 보내드리나? 다음에 언젠가 세력이 팔아 제낄 거란 말이에요. 얘네들도 샀으면은 팔아야지 돈이 되는 거예요. 언젠가 팔아야 돼요. 얘네들이 팔면은 눌렸다가 올라갑니다. 눌렸다가 항상 그랬죠. 항상 팔면은 눌렸다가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대응을 해야 되는 자리가 나옵니다. 왜냐면 저희 지금 저희도 수익 중이잖아요. 저희도 언젠가 팔아야 돼요. 물론 제가 목표가 45,000원으로 잡아드렸습니다만은 특별한 일 없으면 45,000원까지 갈 건데 중간에 세력이 이렇게 팔아 제끼면은 49,000원에서 팔 수도 있고 44,500원에서 팔 수도 있어요. 그거는 진짜 세력 주포 맘이에요. 이거는 제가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결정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 다만 제가 계산을 이렇게 해놔가지고 잠재적인 목표가를 이제 45,000원으로 여러분들한테 정해드린 거고, 특별한 일 없으면 45,000원까지 그냥 갈 거예요. 근데 중간에 여기는 전쟁터지 않습니까? 주식시장은 전쟁터예요. 아, 우리는 지금 참호 안에 있으니까 안전하겠지? 아니, 갑자기 저기 뒤에서 나타나가지고 저희 뒤에다가 수류탄을 던져버릴 수도 있는 거예요. 항상 언제 어디서나 돌발 상황이 일어날 수 있는 곳이 전쟁터입니다. 저희는 그래서 항상 시장을 보고 대응해야 되는데 이런 귀찮은 거는 제가 대신 해드리겠다는 거예요. 왜? 제 방송 봐주시는 고마우신 분들이니까 이런 서비스는 제가 해드릴 수 있습니다. 아니 뭐 반대로 얘기해가지고 제가 뭐 이거 타점 나오는 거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린다고 해가지고 뭐 제 세력 차트가 뭐 달아 없어집니까? 어차피 이거는 소금 나오는 맷돌이에요. 여기서 나오는 소금은 제가 잘 먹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소금을 불리세요. 저는 소금 나오는 맷돌이 있어요. 저한테 받아가실 분들은 다 받아가시고 어차피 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네, 나중에 이거 뭐냐 증권사에 제가 팔아먹으면은 돈 내고 쓰셔야 돼요. 나중에 돈 내고 쓰지 마시고 지금 공짜로 유튜브로 이렇게 보실 수 있을 때 마음껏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어쨌든 간에 현대로템 그래서 뭐 저랑 같이 하실 분들은 위에 문자 주시고요. 오늘 흐름 나오는 거 물론 바로 34,500원 뚫어버리면은 좋죠. Thank you죠. 하지만은 지금 봉이 하나 둘 세 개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봉을 세 개 해가지고 요거를 뚫어버리는 거는 사실 진짜 강력한 거예요. 물론 진짜 강력하긴 한데 일단은 지금 3일차에 전고점 돌파 시도를 했다는 것 자체도 되게 고무적인 거거든요. 현대로템 대형주예요. 얘 지금 시가총액 이제 오늘 기준으로 한 3조 6천억 되는데 조금만 더 올라가면 이제 4조거든요. 예, 이제 대형주 반열에 올랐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충분해요. 제가 보기엔 충분합니다. 저는 어찌됐든 45,000원까지만 가면 되는데 이렇게 가도 충분히 가는데 아무 문제 없습니다. 꼭 뭐 급등을 해야지만 좋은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 어설픈 자리에서 급등시키면 어떻게 되는지 아닙니까? 어설픈 자리에서 급등시키면은 윗꼬리 맞고 이렇게 말리는 거예요. 가나 마나예요, 그럼. 왜 가나 마나냐? 순식간에 밀리거든요.
여기서 여러분들 제대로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으십니까? 자신 있으십니까? 장중에 9시부터 15시 30분까지 언제 올라가가지고 언제 빠질지를 모르는데, 그럼 여러분들 그거 9시부터 3시까지 엉덩이 붙이고 앉아가지고 요거만 보고 있어야 돼요. 자신 있으십니까? 그렇게 할 자신이 있으시면 하셔도 되는데 대부분 사람들은 그렇게 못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밀리고 나서 이 바닥에서 팔아야 되는 순간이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나 마나라는 거예요. 밀리는 거 순식간이에요. 세력이 던지기 시작하면은 순식간에 밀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저한테 문자 받으시면은 바로 따라 주셔야 돼요. 제가 사라. 아니 오히려 사는 건 천천히 사도 돼요. 왜냐면 제가 사는 거는 되게 과감하게 하거든요. 사는 거는 제가 뭐 대부분은 뭐 얼마 이하, 뭐 28,000원 이하, 27,000원 이하 이런 식으로 알려드리는데, 파는 거는 제가 항상 엄청 다급하게 알려드려요. 이거 <laughs> 무조건 지금 다 파시라고. 파는 거는 제가 되게 보수적으로 진행합니다. 왜? 세력이 팔아지키면 진짜 순식간에 밀려요. 요 만약 이날 안 팔았잖아요. 그럼 매 순간 순간이 손해예요. 예. 이렇게 된다니까요. 그래서 제가 문자 보내드릴 때 특히 매도, 제가 매도 문자 보내드릴 때는 꼭 따라주셔야 됩니다. 매수는 조금 천천히 하셔도 여러분들 잡으실 수 있어요. 어쨌든 뭐 그런 식으로 제가 알려드렸고요. 그렇기 때문에 윗꼬리로 이렇게 안 말리고 꽉 채워서 가려면은 도움닫기를 좀 해야 돼요. 준비 시간이 필요합니다. 말씀드렸죠? 여기 단기로 들어오신 분들 다 소화시키고 가야 된다고요. 이분들이 다 죄송한데 이분들이 다 떨어져 나가야지 저희가 더 잘 갈 수 있습니다. 요분들이 일종의 저항대로 작용하는 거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뭐 이런 거는 사실 뭐 주식 좀 해보신 분들은 다 아는 얘기니까 뭐 여기까지 생략하고 중요한 얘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요런 자리에서 여러분들한테 잡아서 문자 드렸잖아요. 어떤 식으로 여기서 대체 뭘 보고 제가 잡았을까? 사실 저는 세력이 매집하는 거를 포착을 해가지고 잡았을 뿐입니다. 제가 왜 현대로템 뭐 실적이 잘 나올 거라고 예상은 했지만은 정확히 얼마나 잘 나올지를 알 수 있습니까? 몰라요. 현대로템에서 공시를 알려주기 전까지는 몰라요. 근데 그거 몰라도 돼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좋은 뉴스는 언제 나온다? 올라가면은 좋은 뉴스는 다 나와요. 올라가는 이유는 올라가고 나서 찾아도 늦지 않습니다. 올라가서 수익금 세면서 아 이래서 올랐구나 라고 생각해도 늦지 않아요. 그래서 항상 싸게 사야 된다는 겁니다. 누가 싸게 사고 있습니까? 세력이 항상 싸게 삽니다. 누가 비싸게 팝니까? 세력이 항상 비싸게 팝니다. 위에 올라가서도 마찬가지예요. 45,000원에서 누가 판다고요? 세력이 판다. 예. 팔면은 밀린다. 밀리고 나서 딛고 다시 올라간다. 그러면 다음에 타점 나오겠죠. 그러면 저희 잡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랑 함께 하실 분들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그러면 여러분들도 세력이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고 제가 이런 세력을 어떻게 상대하는지 여러분들 아셔야 돼요. 그거를 알아야지 여러분들도 이 주가의 근본적인 원리에 대한 흐름에 대한 통찰, 우리 요즘 말로 인사이트를 얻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힌트 정도는 드릴 수 있거든요.
그럼 제가 중요한 내용이니까 요거 여러분들한테 힌트 좀 드리고 영상 뒷부분에 요약 정리, 목표가 얘기로 이제 마저 진행토록 하겠습니다. 세력들은 이렇게 매매합니다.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초전도체 테마주 대장이었죠. 세력이 지난 12월 15일 날에 매집을 한 거를 제가 포착을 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매매를 들어갔는데요. 근데 세력이 15일 날에 샀는데 바로 직전인 13일 날에 급락을 했어요. 뉴스로 초전도체 끝났다 이런 식으로 막 뉴스가 나왔거든요. 네, 보이시죠? 12월 13일에 나온 뉴스입니다. 이 축제는 끝났다. 초전도체 근거 없다 하면서 신성 델타테크 12월 13일 날에 심지어 장 끝나고 이런 뉴스가 막 쏟아졌습니다. 기억나시죠? 그게 불과 이거래일 저 이날인데 지금 뉴스에서 막 초전도체 이제 다 끝났다 이러고 있는데 세력이 샀어요. 그러니까 뉴스랑 반대로 하는 거죠. 세력은 샀단 말입니다. 굉장히 수상하지 않습니까? 저도 굉장히 수상하다고 생각해서 이날 여러분들과 함께 들어갔죠. 제가 진짜 12월 15일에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거는 문자 바다라고 하는 네이버에 검색해서 나오는 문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사이트 진짜 있습니다. 검색해서 나와요. 신성 델타테크 이렇게 매매 관점 잡아드렸고, 보시면은 010-6541-5051 제 위에 있는 문자 번호랑 똑같죠? 저한테 이 번호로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이렇게 419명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얼마에 사서 얼마에 이렇게 관점 적어드렸고요. 이거 왜 사냐? 테마주 변곡점이니까 세력이 매집을 다 했고 그냥 매집하는 것도 아니고 뉴스로 역행해가지고 매집하다. 굉장히 수상하다. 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날 15일 날에 세력이랑 저희랑 제가 오후 13시경에 보내드렸던 것 같은데 같이 들어가고 나서 이날 12월에 연말에 무슨 일이 있었냐. 갑자기 그냥 막 아침부터 오르기 시작합니다. 뉴스가 나왔어요. 26일 날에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죠. 왜 올랐냐? 김현탁 교수님께서 이제 초전도체 논문 발표 자료 확정이 됐다. 그런 호재죠. 대형 초전도체 관련 호재가 나오면서 초전도체 안 끝났다. 뻥 아니다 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이렇게 상승 시도가 나왔던 그런 모습이고, 이 뉴스가 나오고 나서 또 계속 올라요. 그리고 도중에 보면은 1월 5일 날에 또 이런 뉴스가 나옵니다. 보시면은 1월 5일이거든요. 1월 5일 날에 이런 뉴스가 나와요. 퀀텀 에너지 대표 이석배 대표님께서 연세대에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을 밝힌다. 퀀텀 에너지 어디서 들어봤지 않습니까? 신성 델타테크가 왜 초전도체 관련주로, 왜 초전도체 테마 대장주가 됐습니까? 자회사 LNS 벤처 캐피탈을 통해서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력이 부각이 돼가지고 신성데타테크가 초전도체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테마의 근본입니다. 테마의 근본인 여기서 이석배 대표님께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 자신 있게 밝히시니까 아, 초전도체 안 끝났다, 살아있다. 그게 1월 5일 여기였습니다. 이렇게 뉴스가 계속 나와요. 12월에 호재 나오고 1월 달에도 호재 계속 나오고. 그런데 뉴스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세력은 팔았어요. 제가 파란 화살표 나오면은 세력이 익절한다 이 뜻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세력이 팔았습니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어요. 근데 다 판 게 아니에요. 저희도 이날 분할 익절을 진행했습니다. 저희도 여기서 사가지고 두 배 조금 안 되게 이때 한 80% 정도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분할로 이렇게 제가 장중에 대응을 해드렸고, 이래서 뉴스 보고 들어가면은 늦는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막상 뉴스가 나오고 나서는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어요. 여기서도 뉴스 보고 한 번 더 올랐지만은 여기서 파셨으면 다행인 건데 더 갈 줄 알고 홀딩하신 분들은 세력이 팔아 제껴가지고 밀렸어요. 저희는 뉴스 보고 안 들어갔지 않습니까? 뭘 보고 들어갔습니까? 세력이 사는 거 보고 들어갔습니다. 이 세력이 여기서 왜 샀겠어요? 아까 봤죠? 여기서는 뉴스에서는 말입니다. 초전도체 다 끝났다 이렇게 막 떠들어댔던데 반대로 한 거예요. 세력은 여기서 샀단 말입니다. 얘네들이 뭘 믿고 샀겠어요? 이거 나올 줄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이 호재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그런 발표할 줄, 뭐 대표님께서 교수님께서 초전도체 살아있다라고 발표 나올 거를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알았으니까 이런 자리에서 자신 있게 살 수 있었던 거예요. 아니면은 모두가 지금 아, 초전도체 끝났다 다 팔아야지 모두가 절망하는 시점에서 도대체 무슨 배짱으로 여기서 세력이 이만큼이나 이렇게 샀겠습니까? 우리가 말로는 절망할 때 사서 환호할 때 팔아라라고 하죠. 근데 막상 그렇게 하기 어려워요. 왜냐면 절망할 때는 막 안 좋은 비관론만 다 나오고 환호할 때는 와 좋은 얘기만 나오거든요. 근데 세력은 반대로 합니다. 절망할 때 사가지고 여러분들 박수 칠 때 팔아요. 얘네들은. 저희는 세력이랑 똑같이 매매합니다. 세력이 살 때 같이 들어가서 팔 때 저희도 같이 분할로 먹고 나와요. 제가 목표가 10만원 잡아들었는데 제가 생각한 목표가보다 더 올라갔어요. 뭐 제가 목표가를 정확히 맞출 수는 없죠. 하지만은 흐름은 이렇게 흘러갑니다. 세력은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여기 중간에도 다 마찬가지예요. 중간에 초전도체 뉴스 나오면 또 오르고 올라가면 세력이 또 팔고 여기서도 이제 조만간 또 팔 거예요. 목표가 이제 초과 달성했으니까 세력이 팔려고 하겠죠. 정보는 말입니다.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 자체는 평등하지가 않아요. 정보는 불평등합니다. 신성 데타테크 이런 호재가 나올 거라는 거 누구는 알고 있고 누구는 몰라요. 저도 몰랐어요. 하지만은 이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 움직이는 거를 보고 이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 보고 제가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들어간 거예요. 제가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SFA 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저희는 이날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세력이 타점 나오는 거 확인하고 매집했거든요. 이날 뭘 보고 들어갔냐?
이거 제가 SFA 반도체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린 문자 내역입니다. 1월 19일 날에 보내드렸고요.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관점 잡아드렸을 때 변곡매매 세력이 매집한 이제 반도체 종목, SFA 반도체 기업 내용도 좋아요. 좋은 기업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기업 내용만 가지고 매매하기보다는 좋은 기업 중에서 세력이 이제 매집해서 곧 변곡이 나올 이런 종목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께 드렸던 거고요. 날짜 1월 19일 오전 11시에 이제 보내드렸었고요. 이제 462분께서 받아가셨습니다. 자, 1월 19일이면 요 날이죠. 요 날 이제 세력이 살 때 저희도 같이 들어갔다는 거 알려드렸고요. 근데 사고 나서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냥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굉장히 수상한 뉴스가 나오면서 같이 올라갔어요. 23일 장 끝나고 나서 24일부터 해가지고 뉴스가 막 쏟아지기 시작해요. 어떤 뉴스였냐? 지난 1월 24일 날에 나왔던 뉴스입니다. SFA 반도체 두산 인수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인수합병 엄청난 호재잖아요. 두산그룹에서 SFA 반도체 인수하는 거 아니냐 이런 뉴스가 나오는데, 물론 공식적으로 회사에서는 그런 검토하고 있지 않다라고 부정을 했습니다만은 부정해도 주가는 더 올랐죠. 그런데 여러분들 세력은 말입니다. 뉴스 나오고 바로 그 다음날에 팔고 나가버렸습니다. 세력이 과연 여기서 뭘 보고 들어갔을까요? 두산 인수설 나올 거 모르고 이 자리에서 잡았을까요? 아니 도대체 음봉으로 이렇게 쭈루룩 밀리는 이 자리에서 뭘 보고 세력이 이렇게 자신있게 들어갔겠습니까? 저는 물론 이 세력이 누군지 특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금융감독원만 할 수 있는 거고요. 이분들이 사실 누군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구신지는 몰라도 SFA 반도체 뭐 내부 관계자인지 두산 관계자신지 몰라도 어쨌든 누군가는 이 호재를 미리 알고 있었고 그분들이 이렇게 세력으로서 시장 영향력을 행사했기 때문에 저한테 포착이 되신 겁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주식시장에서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는 평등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SFA 반도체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두산그룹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 사람들은 미리 살 수 있습니다. 흔히 그렇지 않습니까? 뉴스 나오고 사면 늦는다. 반은 맞고 반은 틀려. 뉴스 보고 사셨어도 여기서 잘 팔았으면 단타로 잘 먹고 나오셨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제때 못 나오셔가지고 힘들게 얻은 수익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일도 비일비재하죠. 왜 비싸게 주고 사십니까? 저희랑 같이 세력이랑 제일 싸게 사자고요. 뭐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주식이라는 거는 결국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면은 장땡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남들보다 싸게 사서 남들보다 비싸게 팔 것인가? 세력이 살 때 같이 사가지고 세력이 팔 때 같이 팔면은 세력이 사는 곳이 곧 저점이고 세력이 파는 곳이 곧 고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만한 시장 영향력을 갖췄기 때문에 우리가 이들을 세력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사실 절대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쉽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는 방앗간이니까요. 여러분들의 이 거친 주식은 방앗간에 맡기십시오. 010-6541-5051로 방아라고 적어서 여러분이 구독자이면 인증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요런 타점 나오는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장중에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보존하기 위한 매도 대응까지도 제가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일은 단 하나, 아주 간단합니다. 010-6541-5051로 방아라고 요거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인증되신 겁니다. 뭐 그 이외에 다른 거 저는 여러분들한테 원하지도 않고 바라지도 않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보셨죠? 그렇게 종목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따박따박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일단 현대로템 제가 영상 앞부분에서 지금의 봉이 이제 어떤 상태고 오늘 왜 33,500원에서 또 윗꼬리가 달렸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지금 방산 현대로템도 이제 철도도 하지만은 방산도 많이 하죠. 지금 부각받는 거는 이제 방산 테마라고 할 수 있는데, 방산 테마가 지금 어떤 상황인지 좋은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렸고, 제가 왜 이 타점에서 잡아드렸는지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설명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주가는 일단은 지금 4일선은 어제까지 딛고 가던 4일선은 일단 깨졌다고 보면 되고요. 정석적으로 이렇게 5일선 타고 가는 흐름을 이제 한번 기대해 볼 겁니다. 위에서 일단은 단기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이제 5일선까지 지지를 한번 받고 수렴을 받는 그런 흐름으로 이제 충분히 갈 수가 있고요. 일단은 요때 그리고 지난번에 요때 이제 거래량이 많이 터졌을 때 단기 자금이 아직 소화가 안 됐어요. 현대로템도 이제 대형주기 때문에 더 가려면은 여기 이제 단타로 들어오신 분들을 이제 소화를 시키고 가야 돼요. 위에 지금 뭐냐 본전만 주면은 나가실 분들이 잔뜩 있는데 주가가 이게 잘 될 턱이 있습니까? 네. <laughs> 어쨌든 이분들 다 탈출시켜 드리고 저희는 갈 겁니다. 어디까지? 45,000원까지. 어쨌든 이제 그래서 급등하고 나서 조정 나오는 이유가 이래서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세력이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세력이 자선사업가도 아닌데 여기 단타로 들어오신 분들 수익으로 챙겨드릴 이유 있습니까? 간단한 거예요. 그냥 못 가게만 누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단타 하시는 분들은 하루 이틀도 엄청 소중하시거든요. 이 사람들은 대부분 당일치기나 길어봐야 3일 단타 하시는 분들인데 3일 동안 주가가 안 올라. 3일 동안 옆으로 횡보만 해. 그러면은 횡보만 해도 이분들은 다 팔고 가세요. 그래서 단기 자금이라 하는 겁니다. 세력이 이걸 모를 것 같습니까? 저보다 더 잘 알죠. 밥 먹고 요것만 하는 밥 먹고 이 개인 투자자들 어떻게 털어먹을까 요것만 생각하는 게 세력인데, 그죠? 그래서 지금 현대로템 하는 것처럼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하면서 요거 그냥 횡보 조정만 시켜도요, 단타로 들어오시는 분들 지쳐서 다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저희는 상관없죠. 왜? 우리는 어차피 여기 바닥에서 잡았으니까 여기서 뭐 2% 3% 움직이는 게 뭐 대수입니까? 물론 그래도 오르면 좋죠. 오르면 좋은데 딱히 뭐 지금 뭐 손실이라고 생각을 안 들잖아요. 그죠? 수익금이 뭐 20%짜리가 뭐 18% 되는 것 뿐이니까요. 자연스럽게 조정받는 거 그냥 지켜보시고, 아직까지는 뭐 그렇게 자연스러운 흐름이에요. 그냥 당연히 나와야 될 흐름이고 딱히 세력이 개입하는 그런 정황은 없어요. 근데 아마 못 가게는 누르고 있을 거예요. 너무 근데 이렇게 소량만 팔아 제끼니까 저한테는 이제 안 잡히는 거고, 시장에 영향력을 미칠 만큼 세력이 지금 물량이 나오진 않고 있어요. 어쨌든 지금 그런 상황이다. 이제 제가 세력이라면 그렇게 하겠다. <laughs> 저는 세력 아니고요. 혹시나 뭐 저를 세력으로 영입하실 분들은 언제나 환영하겠습니다. <laughs> 농담이고요. 네, 저는 뭐 지금 상황에 만족합니다. 큰 욕심 부리지 않겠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현대로템 결국에 이제 45,000원까지 갈 건데 저희가 당연히 겪어야 될 그런 구간이고요. 왜냐면 과거에 23,000원에서 지금까지 올라오는 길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계속 이렇게 일자로 올랐습니까? 아니에요. 항상 이렇게 파동을 그리면서 가는 겁니다. 파동을 그리면서, 지금도 파동을 그리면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가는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이 파동을 그려야지 여기에 지난번에 있던 매물을 다 소화하면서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요거 뭐 횡보 조정이라고 하는데 횡보 조정을 거쳐야지 더 많이 갈 수 있다. 요게 이제 굉장히 정석적인 차트의 흐름입니다. 현대로템도 대형주기 때문에 정석적인 차트의 흐름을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귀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